안녕하세요. 지금은 새벽 2시입니다. 오늘은 엄마 몰래 당근을 뒤지다가 투명 펄 슬라임을 100원에 판다길래 한번 가봤는데요.
기대나 기대돼.
<coughs> 옆에 제 동생이 핸드폰을 비춰주고 있거든요. 안녕해봐.
안녕하세요.
자, 동생이 오늘 너무 고맙고요. 일단 펄 슬라임을 해볼게요. 오, 예쁘다. 아, 소리 소리. 엄마가 지금 자고 있어서 깨면 아주 성격이 야해요. 안 돼요. 그래서 조용히 해야 돼요.
맞아요. 그리고 이거는 아이고, 이거 지금은 이거 지금은 새벽이고 이거 지금은 새벽인데 새벽이니까 그리고 불 다 껐어요.
오, 파츠가 있고요. 많이 만졌나 본지 좀 <laughs> 너무 떨려. 서영아, 이제 나 할게. 여기 밑에 이렇게 좀 많이 만져서 이렇게 기포가 있고 파츠도 있네요. 이게 펄인가 봐요.
오,
해볼게요.
신기하겠다.
어? 이걸 레고인데?
그러게.
아, 뭐야, 우리 사기당했어.
안 돼.
일단 만져볼게요.
응?
얘 진짜 좋은 펄일 수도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. 파츠가 레고라니. 우와, 다 나뒹굴잖아. 아, 깜짝아. 아, 뭐야.
두부 파는 아저씨가 왔나?
왜 새벽부터 오시는 거지?
그러게.
진짜 어두컴컴해서 잘 안 보여.
근데 새벽에도 저 두부 팔 것 같은데?
그건 모르겠고 슬라임 만져볼게요. 아, 파츠는 사기당해도 슬라임은 괜찮겠죠? 다 흘렸다. 해볼게요.
이따가 이거 영상 다 찍고 지금 새벽인데 두부 아저씨가 지금 갈 거예요. 근데 두부 우리 집에 있는 애가 말이에요.
근데 슬라임이 왜 이러죠? 왜?
그런데
엄청 부드러운데?
솜 같은데?
엄청 부드러운데요? 너 나랑 자리 바꿔보자. 잠깐만요. 동생이랑 자리 바꿀게요. 내가 이거 할 테니까 너가 해봐. 안녕하세요. 자리 바꿨어요. 해봐. 해봐. 이거 그냥 만져보면 되는 거야.
그래? 응, 무서워.
이제 자리 바꿔보자. 자, 여기도 갖고 있어. 이거 갖고 있어. 됐다. 이게 진짜 솜 같기도 해요.
그리고 이거 영상 다 찍고 이 베트남 갈 거예요.
네, 베트남 갈 거라고요. 우리가 엄마보다 먼저 깨어나서 지금 이거 해야 되는데 안 되네요.
누나, 왜 그래?
엄마가 알람을 맞춰놨는데 우리가 먼저 일어나서 이거 빨리 하고 끝내야 되거든요.
느낌이 되게 이상하네요. 토토토토토토토.
나도 좀 만져보자.
알았어, 만져봐. 에이, 진짜.
오?
너 이렇게 내가 이거 넣어줄 테니까 만져봐.
부드러워. 오, 부드러워.
어때?
부드러워, 엄청.
이거 약간 슬라임이라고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? 그치?
응.
너도 좀 만져줘. 갖고 와서 앉든가.
아, 알았어.
불빛 사라져도 내 그냥 가져가. 그거 핸드폰. 저는 이거 몇 분만 더 힐링해볼게요. 오, 어두컴컴해. 아, 어두컴컴해. 빨리, 아야야야. 나. 벌써 새벽 3시가 됐네요. 빨리빨리.
자, 이제 내가 여기 어?
응, 꺼졌다.
뭐지?
아, 진짜 무섭다. 여러분, 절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만지기가 왜 이렇게 떨리지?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. 아무튼 저 이거 투명 슬라임 따지러 갈게요. 안녕. 아, 진짜 따져야 돼, 이거.